복자 할머니 같은데? 복자 할머니!
아따, 날씨 엄청 덥네. 청년, 혹시 내 구독자예요? 내를 어떻게 알아보노?
할머니, 저 매일 영상 챙겨보고 있어요. 오늘 영상 안 올라와서 걱정했어요.
깜빡해붙네. 니 잘 만났다. 지금 바로 찍어보자.
네?
자, 준비하고. 청년아, 걸어라, 걸어!
걷기는 치매 예방과 인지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숨이 약간 찰 정도로 매일 삼십 분 이상 걸었을 때 뇌세포 건강을 돕는 비디엔에프라는 호르몬이 증가하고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가 계속 잘 기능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또 보폭을 넓히고 팔을 크게 흔들며 빠르게 걷는 타워 워킹을 하면 뇌로 가는 혈류와 산소 공급이 늘어나 비디엔에프 분비가 더 촉진되고 인지기능 개선에도 더욱 효과적이라는 보고가 있습니다. 뒤로 걷기는 균형 감각과 공간 지각 능력을 키워주고 옆으로 걷기는 평소 잘 쓰지 않는 측면 엉덩이 근육을 자극해 균형 감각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. 단, 걷기 운동을 할 때는 발 뒤꿈치부터 착지하고 발끝으로 밀어내듯 걸어야 무릎 부상을 예방할 수 있으니 꼭 주의해주세요.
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해주세요.